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우파트너스의 심영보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여섯 개 운영사 중에서 좀 어려운 분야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핫한 방산 분야를 맡고 있습니다. 아마 방산 분야를 이제 뉴스나 이래서 많이 보셨겠지만 아직은 어, 스타트업에서 조금 어려운 분야이긴 해요. 하지만 굉장히 큰 부가가치가 있고 한국의 미래 먹거리이기도 하고 또 전북 지역의 신산업 성장 동력 중에 하나로서 방산을 지금 열심히 지금 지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스타트업 관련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회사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저희는 그 대덕 연구단지 대전을 기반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제 테크 중심의 accelerator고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방위사업청을 비롯해서 군 관련, 방산 관련 기관들이 대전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전북하고도 굉장히 유기적으로 가까운 게 전북 청창사를 운영하는 경험이 있고, 그리고 지리적으로도 한 시간 정도도 채 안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요거는 저희가 이제 창업, 창업, 뭐 투자, 기술 사업화, 그다음에 사내 벤처, 오픈 이노베이션 이런 일들 종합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는 방산 분야를 통해서 지금 기업들을 한창 키우고 있습니다. 어, TIPS 운영사로서 이제 지금 진행 중인데, 저희가 TIPS 티켓은 한 지금 한 일 년에 한 열두 장 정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도 TIPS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어, 조, 조금 말씀드린 거는 아직은 TIPS 그 선정을 백 퍼센트 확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TIPS를 또 많이 해드릴 텐데 그거를 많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테크 기업에 대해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키우고 있고요. 전체 한 지금까지 한 제가 백오 개, 오 건 정도 투자를 했, 키우고 있는데, 그중에 우주항공이나 방산 분야가 좀, 좀 많이 있는 편이고, 수도권보다는 지역 소재 기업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호남 쪽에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펀드는 저희 에이유엠은 삼백십사억 원이고, 그리고 올해 초에 저희가 이제 방사혁신 기업이 끊임없이 알앤디 계속해야 되는데, 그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과학기술 혁신 펀드가 일조 원짜리가 이제 조성이 되는데, 거기 저희가 이 펀드를 조성한 건 아니고 여기에 그 우수 deep tech, tech 기업들을 추천하는 역할이, 스카우터 역할이 저희한테 부여된 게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이번에 키워내는 같이 accelerating 같이 하는, 하는 창업 기업들의 일부를 한번 연말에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저희 투자 사례는 일단 방산 사례로는 이제 필드로라는 이제 우주에서도 이제 탐사하는데 로봇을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스텔라 비전이라는 회사, 이건 인공위성을 통해서 데이터 마이닝하는 그런 회사가 있고요. 저 직접 투자했고 후속 투자가 지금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xit한 사례는 뭐 방산은 아닌데 여러분 혹시 써보신 분도 있을 텐데 닥터나우 비대면 치료, 이거는 일부는 exit를 했고 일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병인 플랫폼 케어네이션 국내 일 위죠. 이거 투자해서 multiple 한 이십 배 정도 거둔 바 있습니다. 저희는 사내벤처에서 굉장히 많이 그 역량을 많이 집중을 하고 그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경험도 많은데요. 그 중에서 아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 대한민국의 이제 방산 분야 빅포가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현대 로템, 카이, 이 네 개 회사가 방산 분야 대한민국 빅포인데 이 중에서의, 이 중에서 가장 요새 핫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사내벤처 프로그램의 일 기의 일 호 스타트업을 저희가 예비 창업부터 발굴하고 코칭하고 그다음에 투자하고 TIPS 연결하고, 그래서 한 지금 이제 채 이 년이 안 됐거든요. 이 년 안 됐는데 지금 완전 바닥, 바닥부터 아이디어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바로 얼마 전에 이제 value가 지금 한 백억 정도까지 지금 올라갔고 pre A로 올라간 상태고요. 직원 수도 많이 늘었고 정말 음파 군에서 쓰는 군에서 쓰는 음파 기술을 일종의 민수용으로 지금 이제 한 상태예요. 그리고 뭐 군용도 있긴 있고요. 그래서 블랙 야크에 국내 출시, 해외 출시돼 있는데 이 음파를 통해서 실종자나 구조를 찾는 그런 그 의류와 신발을 지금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도 그 방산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두 개 회사에 투자를 했습니다. 하나는 이제 지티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 여기는 이제 항공기 인테리어하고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서 항공기 부품 그리고 prop 로터를 만드는 회사고, 작년에 저희가 직접 투자하고 그다음에 신보 뭐 개인 투자해서 총 구억 투자 유치했고요. 여기는 지금 올해 TIPS 트랙 중에 글로벌 TIPS 트랙이 하나 새로 생긴 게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지금 진행해서 선정이 잘 된다면 이게 십이억짜리 십이억을 이제 지원받게 됩니다. 꾼이라는 회사는 어 작년에 투자를 했고 서울대 기술지랑 같이 했고 작년에 TIPS 선정이 완료가 됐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뭐 오리엔테이션도 하고 기업 진단도 하고 방산 네트워크십도 하고 뭐 비행것도 기술, 저희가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은 이 중에서 기술 고도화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좀 더 설명드릴 텐데 스타트업 단계 초기 스타트업이 만나서 방산기업이 방산기업으로 선, 성장을 해서 해외까지 나가기에는 굉장히 많은 게 필요합니다. 특히 방산 분야라는 부분은 한 번 진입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한 번 진입이 되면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안정적인 사업 기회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를 할 거고, 이거는 저희가 작년부터 이제 올해까지 계속 고민을 하면서 어떻게 이, 왜냐면 방산 스타트업을 전문으로 육성하는 프로그램이 거의 없어요, 대한민국에. 저희가 많은 그 고민 끝에 만들어내는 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작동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우리의 그 단계는 여기 진입기에 있습니다. 진입기에서 팁스도 초기 프로그램이거든요. 자, 진입기에서 어, 방산 기술 고도화하는 이 단계에 수많은 역할 중에 하나가 이제 팁스인 겁니다. 팁스인 거고, 저희가 accelerating하고 투자하고, 그다음에 군 쪽에도 뭐 신속혜택 사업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요 단계까지 계속 열심히 노력을 한 다음에 어디로 넘어가야 되냐면은 방산혁신 백 프로젝트를 넘어가야 됩니다. 이게 대한민국에서 차세대의 한국의 먹거리를 키울 수 있는 방산 스타트업 백 개를 육성하는 프로그램인데 사 년, 오 년간 육성, 일 년에 한 삼, 사십 개 뽑습니다. 아, 이십 개 정도 뽑네요. 자, 이게 되면은 방금 여기 하단에 말씀드린 뭐 엘아이지 넥스원, 로템, 카이, 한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달라붙습니다. 정부에서는 알앤디 자금을 오십억을 지원을 해줍니다. 자그마치 오십억이요. 그리고 판로 개척 모든 걸 굉장히 대기업이랑 같이 하고, 제일 중요한 대기업 피오씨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올해 지금 현재 전북에는 방산혁신 백 프로젝트 중에서 한 개 기업이 있어요. 한 개. 선정된 기업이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기업이 있고, 이 숫자를 이번에 팁, 팁스도 결국은 이제 알앤디 프로그램 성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해서 탑재시키고 투자하고 후속 투자 같이 연결시키고 해서 저 방산 빅포 대기업들과 피오씨, 오픈 이노베이션, 그리고 후속 투자 이걸 연결시킨 다음에 그 다음으로 이제 해외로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있습니다. 이런 로드맵 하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팁스, 팁스는, 팁스는 일반 프로그램 같이 갈 텐데요. 올해 팁스 마감이 어, 보통적으로 한 시월, 십일월에 끝나니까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올해는 팁스는 늦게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만히 진행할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 보시면은 요거는 왼쪽에 하단에 보시면 여기 기업들도 계신데 요게 팁스의 선정 요건이라기보다는 사업화 성공 요건입니다. 모든 팁스 운영사들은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이 왼쪽에 있는 일곱 가지 요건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사업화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를 보시고 준비하신 기업들은 이 중에서 한 가지 이상 충족이라고 결과는 나와야 되지만 실제로 한 개보다는 더 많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게 필요할 이런 조건이 있고, 이거는 이제 팁스의 조건, 팁스의 성공 요건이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저희는 이제 주로 뭐 시드부터 하긴 하는데 pre-A도 있고, 그리고 비수도권에 많이 굉장히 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팁스에는 지역 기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역 기업 가점이 일 점이거든요. 일 점이 굉장히 낮은 점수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점수차가 그 다닥다닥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테크 기업 위주로, 그리고 더 고도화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춘 기업 위주로 이제 올해 선정을 하고 그리고 지원하고 직접 투자할 예정입니다. 올해 기업 열두 개, 저는 열두 개 정도 기업을 뽑았고요. 이 중에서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보다라는 기업, 그 다음에 텔로스라는 기업, 보다는 이제 그 열화상 이미지 센서고, 그 다음에 텔로스라는 회사는 이 티, 디지털 트윈으로 가상, 가상을 군사훈련이라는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아이트론, 그 다음에 모빌리티 탭. 끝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재밌는 게 저희도 이제 이런 게 되게 재밌는데요. 이 아이트론이라는 회사는 드론을 잡는 유탄 발사기에 심는 레이더를 만드는 스타트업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모빌리티랩은 그 드론, 군집 드론을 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둘은 이제 창과 방패 같은 역할이 돼서 저희도 흥미롭게 이번에 진행해 볼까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